오늘은 소서 6기 시키고 팔라 할 거예요. 그리고 팔라 텔봉 빼고 그냥 텔 목걸이를 끼겠습니다. 텔봉을 끼니까 불길의 강도 잘 못 건너더라고. 그래서 어제 불길의 강 못 건너고 카생 도착하자마자 죽었죠. 백회가 느려져서. 그래서 그냥 텔 목을 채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팔라딘으로 한번 룬 먹어보자. Let's go. 오늘 무조건 뭐 하나 나오겠는데? 고급 룬이라도? 사냥 속도가 너무 빨라졌는데? 오늘은 안 나올 수가 없겠는데? 100%다 100% 오늘 나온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는데 내일 제가 그 벌초를 가요. 벌초를 가서 방송을 오늘보다 조금 늦게 틀 수도 있어요. 웬만하면은 최대한 빨리 복귀해갖고 씻고 잔 다음에 하려고 할 텐데, 아, 잘 모르겠네. 벌초가 언제 어떻게 끝날지. 벌뱀 조심해야지. 진짜 뱀 조심해야 돼. 벌도 그렇고 매년 사고 나잖아, 뉴스 보면은. 실제로 벌도 많이 만난 적이 있어갖고 벌초하다가 지금까지 다 아프지. 근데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여러분. 둘째 고모가 그냥 일반 벌에만 쏘여도 막 이렇게 불어나. 이게 사람이 그 약한 사람이 있대. 벌 독에 벌 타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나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둘째 고모가 그래갖고 벌을 엄청 싫어한다는데. 아, 알레르기 같은 것도 있구나, 벌독이. 득템 알러지 있어? <laughs> 아니, 득템 알러지 있냐뇨. 왜 그 얘기가 이렇게 돼? 벌 얘기하다가 득템 알러지까지 왔네. 내가 득템 알러지가 있어서 득템을 못한다고? 슉. 아, 고블린 발가락. 고블린 발가락 이미 있긴 한데요. 그래도 제가 직접 먹은 건 처음이라서 일단 득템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블린 발가락. 오, 아, 근데 이것도 에테여야 되는데 아까도 에테 나왔잖아. 스케일스 해붙여 에테 나와라 그냥. 어? 아니, 에테로 나와야 될 건 에테 안 나오고 에테로 나오면 안 되는 게 에테로 나오면 안 되지. 에테. 아, 저항이라도 높아라. 42. 득템 퀄리티가 낮아졌다. 고블린 발가락은 좀 <laughs> 먹은 게 저것밖에 없으면 저거라도 적어야 됩니다. <laughs> 매직 다댐 10개 모았는데 이제 유니크 차례인가요? 레어 차례인가요? 또 매직이요. <laughs> 또 매직이요. 제대로 된 개시 좀 해보자. 그치, 채팅 오랜만에 치셨지. 아, 탈두. 양심상 탈두는 이제 안 적을게요. 탈두는 이제 적지 맙시다. 양심상 다 지우자. <laughs> 다 지우자고? 다 지우면은 나 득템이 빵인데 지금 방송 킨 건데 득템 목록 다 지우자고? 다른 캐릭 하고 싶다는 생각 들면은 그때 또 키우시면 돼요. 오, 뭐야? 올레지 14에 민첩 6? 요거는 진짜 쓸만해요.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좋은 거예요. 거기다가 팔라딘은 민첩 6이거든요. 막기 확률 올라가기 때문에 와, 이거는 득템 목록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올레지 14에 민첩 6 참. 오.
헛! 어허! 셉인 줄 알았네. 데몬 하이 사시! 아, 아니면 배틀부츠라도 유니크로 나오지 진짜. 나 갖고 노는 거냐? 깨미는 그래도 물피감 15%네요. 15%. 물피감은 으뜸이고, 우버 잡을 때 베르동구 대신에 기깨미 쓸게요. 저는 기깨미를 더 선호합니다. 자, 들어가자! 다음 방 들어가자. <laughs> 다음 방 들어가자. <laughs> 아, 솔직히 내 득템을 봐라. 불쌍하지 않냐? 내가 악마라도 불쌍해서 주겠다 진짜. 어? 사탄이 와도 득템 줄 것 같아 진짜. 제발 제발. 실망하지 마. 아직 한 번 더 남았다. 이거 탈목일 수도 있어. 진짜 이거 탈목일 수도 있어요. 3, 2, 1, 탈목! 디아야 제발 하나만 줘봐라. 하나만. 디아야 제발 제발 사랑해. 디아 사랑해. 디아야 너 좋아해. 디아 I love you. 사랑해. 디아 I love you. 뾰로롱. 그렇게 구타를 해놓고 I love. <laughs> 와, 징하다 진짜. 와, 징하다. 템 솔직히 저거 스캐럽쉘 상급 빼고는 적기 애매한 아이템들이었는데 그냥 일단은 득템 목록 채워놓으려고 적었거든요. 와, 오늘 진짜 애매하네 진짜로. 와, 템 너무 안 나오네? <laughs> 아니 적당히 안 나와야지 진짜. 거대보자. 스킬참이라도 제발. 아, 하필이면 원소기술이냐. 세타? 세타라도 올레지 45 같은 거 나와줘야 돼. 제발 진짜. 재료로라도 득템해야 돼. 재료로라도. 3, 2, 1, 45. 18! <laughs> 욕한 거 아니에요? 올레지가 18로 나왔습니다. 올레지가 18로 나온 거예요. 욕한 거 아니에요. 말룬에 말룬에 팔지 말고 호랑이 룬에 팔지. <laughs> 우와! 아, 근데 좀 애매한데 무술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덫은 좀, 아, 트랩신 생명력 25참? 요거는 그래도 거래 좀 될지도? 스압? 아, 안뚜 나왔다. 와, 그래도 득템 목록에 넣을 거 하나 나왔다. 안뚜야 안녕? 안뚜 오랜만. 안뚜 에테면 더 좋을 텐데 제발. 에테 많이 나왔잖아 지금까지. 안뚜도 한번 에테 한번 줘라. 3, 2, 1, 에테. 아, 하얗네. 생흡 여그뜸 힘 중호. 야, 그래도 이게 어디냐. 일단 이 친구는 득템 목록에 넣도록 할게요. 안또 하나 나왔네요. 에텐 아니지만 not bad. 자, 액트 5겠지 위치? 그럴 것 같지? 아, 맞네.
아이 뭐야 이건 또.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왜 안 도와주냐고. 진짜 레벨 85면 와갖고 잡몹은 잡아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쫄리님, 아니 잡몹은 좀 처리 가능한 거 아니에요? 아니 잡몹은 가능하잖아. 랄랄랄랄랄랄라. 아 이거 몸빵이라도 같이 해주셔야죠. <laughs> 나는 이거 어떻게 잡냐고. 아니 악마는 잡힐 거 아니야. 악마는 얘네 악마잖아. 와서 피스트라고 쓰라고요. 잡자. 오늘 얻은 거 경험치밖에 없었는데 진짜. <laughs> 오늘 먹은 게 경험치밖에 없었는데. <laughs> 따.
대박 자랑 좀 할게요. 저 7렙 15판악 떠서요. 이응시우시우.
오, 15팔락 good good. 아! 아니 누구는 15판악 뜨고 누구는 탈목 뜨고 하는데 왜 나는 고디객스 하나 주냐? 안다야? 내가 뭐 잘못했냐? 어? 사랑한다고! 아, 나만 왜! <laughs> 우와! 구교복! 네이사! 아, 드디어 먹었다. 일주일 만에 먹었네. 와, 일주일 만에 먹었네. 진짜 일주일 만에 먹었네. 구교복을 일주일 만에 먹었네. 31월래 나이스. 요 정도면 상급이지. 요 정도면 상급이지. 에테 아니에요. 나도 순간 이거 들면서 에테면 안 된다, 에테면 안 된다 이 생각 겁나 많이 함. 와, 30일 구교복. 와, 드디어 먹었네. 드디어 먹었어. 아, 진짜 메피 오길 잘했다. 그래도 잠깐. 아니 메피 그렇게 돌 땐 안 주더니 잠깐 도니까 주네. 요거를 그러면은 팔라딘한테 줍시다. 팔라한테 주면 되겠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기분 좋게 마무리합시다. 원래 방종하려고 했는데 <laughs> 앙훈치킨 2만원 후원하셔갖고 조금 더 몇 판 더 했어요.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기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분 좋게 마무리하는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 진짜 기분 좋게 마무리하는 거 거의 일주일 만인 듯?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따가 벌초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방송을 좀 많이 늦게 틀 수도 있어요. 좀 많이 늦게 틀 수도 있어서 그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 휴방은 안 할게요. 휴방은 안 하고 밤 늦게라도 좀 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수고하셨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주말이니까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또 게임 더 하시는 분들 득템 많이 하시고 주무시는 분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올게요. 내일 봐요.